나이를 먹을수록 특별히 힘든 일을 하지도 않았는데 밤이고 낮이고 피곤해서 맨날 자리에 눕고 싶어지진 않았나요? 허벅지는 가늘어지고 빵빵하던 엉덩이도 축 처져 생기를 잃어버려 큰맘 먹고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무릎 관절이 좋지 않아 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 모르시겠나요? 오늘 하체 근력이 떨어진 중년분들에게 무릎 관절에 무리 없이 하체 근력을 빠르게 키울 수 있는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하체 근력 그리고 코어까지 단련하고 싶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따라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루 딱 몇 분만 투자하면 근육 부자 되는 건강운동 연구소입니다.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연예인들이 건강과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 바쁜 와중에도 꼭 챙기는 운동이 하체 근력 운동입니다. 맨몸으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짧은 시간 투자에 큰 효과를 보고 근육량을 늘려 체내 노폐물도 제거하고 기초대사량을 높여 지속적으로 다이어트 효과를 보기 위해서입니다. 중년부터는 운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리고 중년부터는 무조건 근력 운동을 해야 합니다. 사십 이후부터는 근육이 감소하는데 이를 방치하면 대사질환에 나를 던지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하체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을 준비했는데 문제는 운동을 하지 않던 분들이 하체 운동으로 최고인 스쿼트나 런지를 바로 시작해 무릎 관절이 나빠지는 경우가 많아 오늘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만 따라하시면 하체 근육 부자 됩니다. 먼저 가볍게 일에서 이 분 정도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본 운동을 따라하시면 됩니다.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 관절부터 가볍게 풀어보세요. 모든 운동은 일단 시작하는 게 중요하고 꾸준히 실행하는 건 더 중요합니다. 기초부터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 어느새 변해 있는 나를 발견하실 겁니다. 꾸준함 앞에서는 나이도 근육도 장사 없습니다. 근력이 팍팍 올라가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자, 이제 몸이 풀렸으니 출발합니다. 첫 번째, 발뒤꿈치 들기. 종아리를 단련해 하체에 몰려있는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올려 보내주는 운동입니다. 평상시 몸이 차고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 분들에게 좋은 운동입니다. 종아리 근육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합니다. 종아리가 건강할수록 혈관 관련 질환에서 벗어날 수 있기에 열심히 따라해보세요. 발뒤꿈치 들기 운동 방법. 발뒤꿈치 들기는 어디서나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사무실, 집, 정류장, 심지어는 걸을 때 발뒤꿈치를 들고 걸어도 되기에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운동입니다. 두 발로 서서 발뒤꿈치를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육십 초 진행하겠습니다.
처음엔 중심을 잡기 어려우니 의자나 벽을 잡고 하셔도 됩니다. 어느 정도 숙달이 돼 운동 강도를 높이고 싶다면 아령을 들고 하시면 종아리에 더 강한 자극을 줘 운동 효과를 올릴 수 있습니다. 운동이 쉬워진다는 건 그만큼 근력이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특히 계단에서 진행하시면 아킬레스건을 최대한 수축 이완시켜줘 운동 효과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두 번째 덩키킥. 하체 근력 강화에 좋은 스쿼트나 런지를 할 때 무릎이 아프다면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 자세가 정확하지 않아서이고, 둘째는 아직 하체 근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덩키킥은 엉덩이 근육을 발달시켜 힙업과 동시에 허벅지 뒤쪽 라인을 잡아주는 운동입니다. 스쿼트나 런지처럼 하체에 좋은 운동으로 무릎 관절에 부담 없이 하체를 단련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덩키킥은 둔근뿐만 아니라 햄스트링까지 단련해주는 운동입니다. 더불어 코어 강화에도 좋은 종합 하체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 덩키킥 운동 방법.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보기에 쉬워 보이는 동작으로 따라하시다 허리에 부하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배우는 곳마다 다르게 가르쳐 주기에 헷갈릴 수 있습니다. 덩키킥의 키포인트는 절대 허리가 움직이거나 틀어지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복압을 유지하시고 절대 허리의 반동으로 다리를 올리시면 안 됩니다. 상체를 그대로 고정시키고 다리만 들었다 내리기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육십 초 시작합니다. 힘드시죠? 다리를 들어 올릴 때 골반을 고정시킨 상태로 진행해 주세요. 처음부터 높게 들어 올리는 것보다는 가동 범위를 줄이더라도 정확한 자세를 먼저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멋지십니다. 세 번째 힙 브릿지. 힙 브릿지는 누워서 할 수 있는 최고의 힙업 및 코어 강화 운동입니다. 특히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의 칠십 퍼센트는 하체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허리와 무릎이 좋지 않은 분들이 누워서 따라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항상 쉬워 보이는 운동도 막상 하다 보면 자세가 흐트러지는데 천천히 하시더라도 정확한 자세로 해주셔야 합니다. 힙 브릿지 운동 방법. 매트에 등을 대고 누워 시선은 천장을 향해 줍니다. 다리 폭은 어깨 너비만큼만 벌려주세요. 발바닥을 지면과 밀착시켜주세요. 발바닥을 지그시 밀면서 엉덩이를 들어주시는데 이때 허리와 복부에 힘을 줘야 허리 부상을 막고 운동 효과를 올릴 수 있습니다. 허리의 힘으로 힙 브릿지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허리 다 나갑니다. 힙을 올릴 때 발바닥으로 지면을 지그시 밀면서 올리시면 됩니다. 육십 초 시작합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마지막 자세입니다. 배가 나오지 않게 무릎부터 허리, 어깨까지 일직선을 유지해야 합니다. 잠시 숨 돌리겠습니다. 운동은 시작이 어렵지 한번 시작하시면 시간 가는지 모르고 하는 게 운동입니다. 네 번째 힙 힌지는 모든 운동 동작의 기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힙 힌지로 척추 중립 자세를 유지하면 허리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안정시켜 중량 운동 시 부상 위험을 줄일 수 있고 일상생활에서의 바른 자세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전체적인 근육 발달뿐만 아니라 몸 전체 밸런스를 잡아주는 운동입니다. 힙 힌지는 바닥에 물건을 줍거나 세수를 하는 등 허리를 굽혀서 하는 동작을 할 때 허리 또는 무릎이 다칠 수 있는데 이를 방지해주는 운동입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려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조이듯 힘을 주면서 허리를 서서히 숙여줍니다. 이때 손이 고관절과 배에 살짝 접히는 느낌이 드시고 햄스트링이 당기는 느낌이 난다면 너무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햄스트링이 땡기는 느낌을 유지한 채 오 초 정도 버티다가 다시 올라오시면 이게 한 동작입니다. 육십 초 달려갑니다. 힘이 들어가지 않았다면 운동이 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니 다시 정확한 자세로 따라해주세요. 허리를 굽혔을 때 허벅지 뒤가 당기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아무 느낌이 없다면 허리를 조금 더 내리고 엉덩이도 살짝 더 빼보세요. 바로 힘이 들어갈 겁니다. 어떠신가요? 그동안 흐트러졌던 밸런스를 잡아주었습니다. 이제 하체에 힘이 빡 들어가는 운동을 시작해보시죠. 다섯 번째, 벽 스쿼트. 스쿼트를 시작하기 전 벽 스쿼트로 스쿼트에 필요한 근육을 만들고 자세를 완벽하게 이해하기 위해 워밍업으로 배우는 동작입니다. 그런데 스쿼트보다 더 힘들고 운동 효과는 훨씬 높을 수 있는 운동으로 중년분들에게 너무 좋은 운동입니다. 무릎 관절을 사용하지 않고 하체를 단련해주는 벽 스쿼트 자세입니다. 벽에서 적당히 떨어진 지점에서 등을 벽에 대고 서서히 상체를 내려줍니다. 이때 다리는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굽어진 다리의 각도가 구십 도가 되는 지점까지 내려갑니다. 완벽한 자세를 만들었다면 최초 삼십 초를 버텨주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삼십 초 우습게 생각할 수 있는데 쉽지 않았을 겁니다. 처음에는 십 초도 자세를 유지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서서히 시간을 늘린다는 생각으로 매일 하시다 보면 어느새 몇 분 이상 가능해지실 겁니다. 벽 스쿼트는 움직이지 않고 하는 등척성 운동으로 칼로리 소모가 엄청나 다이어트 효과와 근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학창시절 선생님들이 기마 자세를 시킨 이유를 요즘 알게 되었습니다. 수업 시간 제게 기마 자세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 선생님의 깊은 뜻을 이제야 알았습니다. 이 부족한 제자를 가르쳐 주신 모든 선생님들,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힘이 들어 쉬고 계시는 분도 있고 약간 싱거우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운동을 하지 않다가 오랜만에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오늘 운동으로도 많이 힘이 들었을 겁니다. 자, 이제 시작입니다. 하지만 꾸준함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운동을 일에서 이 주만 따라하시면 너무 재밌고 활력이 넘치는 나를 보면서 왜 그동안 운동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가 밀려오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매일 딱 몇 분만 투자해보세요. 무릎이 좋지 않아 오늘 운동도 쉽지 않은 분들이시라면 상단의 무릎 관절에 무리 없는 운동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항상 구독자님들에게 득이 되고 약이 되는 운동과 건강 상식을 매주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운동을 하고 싶었지만 체력이 되지 않았거나 과거 사고로 몸을 움직이는 게 부담스러워 운동을 망설였던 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해야 합니다. 체력 금방 올릴 수 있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옆에서 케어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해보시죠. 감사합니다.